생복치 역시. <laughs>
설마 한 번 죽었다고 막 한임은 설마.
자, 한이님 시점 가겠습니다. 한이님 지금 나왔고요. 지금 이거 <clears throat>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. 자, 생각님. 아까 그 건물에, 예, 다시 만납니다. 이거 위치 거의 비슷해요. 이거 가다가 잘못 본 사람이 먼저 죽습니다. 이거.
이쪽이다. 아니야, 이쪽이 아니야. 줄어들어야 돼. 이쪽이다.
한이 이쪽에 있지 않았나? 예, 한이님 여기 건물 뒤에 있어 못 봤어요. 이거 어떡하나요 이걸. 근데 생각이 어디로 갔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<clears throat> 아까 생각님이 일로 가셨거든요? 근데 한이님은
네, 봤는데. 갔겠지?
아직도 이쪽에 있습니다. 한이님은. 네, 한이님도 이제 슬슬 전화박스 있는 위치 쪽으로 가고요.
오면 죽이면 안 돼?
숨어있으면 안 돼. 일로와. 내 무기를 전부 다 막아가라.
알겠어요.
전당포가 무기를 준다고 협박을 하네요. <laughs> 한이야 어디가. <clears throat>
한파가 죽은 곳에서 기다리겠어.
<laughs> 아, 잠만 나도 모르죠. <laughs> 아, 됐다.
왜 올라오질 못해?
<laughs> 아, 기분 탓이야.
왜 올라가지?
방금 물약을 실패했거든. <clears throat> 아니야. <clears throat> 예. 뭐 줄 거죠? 뭐 줄 거야?
자, 너에게
예.
어? 어?
뭐야, 이 쓰레기. 다 준다고요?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.
받아가.
그대 후는 털어버리고. 저기요, 람보는 왜 총알 안 주죠?
아,
저기요?
근데
예.
왜?
내가 RPG 몇 개 줬더라?
RPG야? 몰라요? RPG?
그냥 가.
나 뭐야, 나 잠깐만, 나 중3태로 고정됐어.
몰라. 너 진짜 지면은 레알 생복치 되는 거다.
아, 저 근데 방금 물러프 실패해갖고 좀 무서운데?
괜찮아. 아까 자, 이거 언더에.
예, 도발을 당한 생복치. <clears throat> 한판을 죽인 그곳에서 기다리겠다라고 블랙로즈 한이님께서 자서를 남기셨네요.
이거.
한이 어딨냐? 어? 한이 어딨지? 여기 있다.
아씨. 아, 이러지 마, 안 돼.
<laughs> 야, 이거 생복치 오늘 위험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.
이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<clears throat>
이러면 안 돼. 야, 잘 생각해. 넌 이러면 안 돼. 넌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고. 안 돼. 이렇게 통경이 끝나면 안 돼. 넌 통경이 끝나면 안 된다고.
야, <clears throat> 생복치 통기한이 거의 끝났죠, 이거?
근데 거기가 어디?
<laughs> 거기가 어딨더라? 운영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이분 어디 갔지? 아, 있다.
아니야. 잠깐만. 아니야, 여기가 아니야. 500으로 가야 돼, 500.
예, 거의 다 온 거 같죠? <clears throat>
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
거의 다 왔다. 저 건물 보이는 데잖아. 아, 저 건물이 아닌데? 어느 건물이지?
어쨌든 잘 찾아가겠지. 생복치인데. 나는 방송이 재밌기만 하면 되지 뭐. 과연 생복치의 운명은? 좀 더 웅장한 거 틀어줘야겠는데?
렉 걸려. 아, 맵 로딩 때문에 렉 걸리나?
이 전설은 전설의 생복치의 이야기다. 그는 오늘도 엔더진주를 쓴다. <clears throat> 잘 들어가는데? 어이씨, 엄청 잘 들어가는걸? 하이님의 위치는?
나 왜 자꾸 쏘지?
자, 하이님이 이쪽이고요. 지금 생강님이 어느 위치더라? 생강님이 저 집이잖아요. 아닌가?
언제 오는가?
생강님 위치를 모르겠네, 지금. 네, 생강님이 이 집이고.
여기가 아닌 것 같아. 나 길을 잃었죠. 거기 좌표.
자토키가 안 눌러져서.
건물 입구 기준 -116 38798. <clears throat> 오늘 어때요?
아, 렉 걸려. 안 돼. 맵 로딩.
<laughs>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생명을 이렇게 보내고 맙니다. 움직였다. 또 따라가야지.
오늘 생복치의 상태가 본인은 좋은데 컴퓨터 상태가 안 좋은데?
맵 로딩 때문에 렉 걸려요, 아저씨. 살려줘.
컴복치, 컴복치, 컴복치.
컴복치가 뭐예요?
컴퓨터 개복치 합친 거.
아, 아니, 근데 맵 로딩 때문에 렉 걸리는 것도 있어요.
<clears throat> 저 건물이 보인다는 건 다 왔다는 건데?
그죠?
아, 떨어져야 개재민데. 아.
아니야, 난 떨어질 수 없어.
저기요, 그쪽이 아니라 저 뒤쪽 건물인데요.
기다려봐요. 소리 들리거든요? 키보드 소리? 아닌가? 제라님 소리인가?
제 거예요?
한파 죽음 위치가 딱 저긴데?
예. 이 근처에 있습니다.
자, 여기 한이님이 있어. 어디 갔지? 예, 한이님 이쪽 있고요. 지금 이거 생강님 위치랑 한이님 위치랑 거의 보이는데요?
아니, 참.
전혀 딴 데로 가시나요, 이거? 아니, 다시 입구로? 예, 다시 입구로 들어갑니다. 네, 한이님이 나가시네요, 네. 아니요. 지금 매우 가깝습니다.
나니? 나니? 아, 이거 어디야?
건물 한두 개 차이.
여긴가?
생강님이 지금 여기서 째고 있을 건데, 아마도. <clears throat> 생강님 저기서 째고 계시고요. 하이님은 어디 계시지? 네, 하이님은 건물 올라가고 있습니다.
어디니? 오일레리.
한이창!
왔다!
올라와!
알았어.
여기 건물 옥상에서 대기 타고 있어.
어디? 여기 옥상.
이 건물 아니야,
이거 아니라고.
근데 옥상에서 보면 보일 거야.
알았어. 저기 앞으로.
힘내.
뭐라고?
힘내.
알았어.
알았어, 힘내.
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알았어.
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 이렇게 내기.
옥상 언제 나와?
저기요, 망할 분들아, 저기요?
예?
야, 귀신 어딨어, 귀신 재령하게.
귀신 없자영.
예?
야, 귀신 어딨어?
예? 난 귀신이다.
네 옥상이 아니야.
죽어라, 귀신! <laughs>
아. 헉, 헉, 나는 왜 맨날 지는 거? <laughs> 나는 왜 자꾸 죽는겨?
뭐지?
자, 생강이 이쪽이고, 하나님이 저기 있잖아요, 지금.
어디 있는 거야?
이 건물들 중 옥상인데, 올라가서 보면 보일 건데, 한이가 어디서 파고 있지? 한이야, 그 내려가면 안 되는데. 오늘 이들을 만날 수 있을까? 예, 여기, 바로 여기.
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, 여기? 올라가는 길이 없네. <laughs> 개꿀잼. 하니님 또 내려갑니까? 그래서? 내려오셨습니다. 여기 생강님 위치인데, 이쪽 생각 포지션? 생강님 위치에서는 또 안 보이네.
음,
만난다, 만난다. 둘이 만난다, 둘이 만난다.
어?
<laughs> 와, 저걸 맞히네. 야, 생복치, 와. 야.
존나 노잼인데?
아니, 나 그것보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야.
저기요?
난 귀신이다.
저기요? 저기요?
난 귀신이다.
저기요, 죄송한데요.
예.
제가 알기로 저 스나이퍼가 뭐 다 맞으면 개복치로 만드네?
<laughs>
나 일부러 한 번에 죽지 말라고 한이한테 금갑 봐줬는데?
아니, 어떻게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생복치한테 죽지?
자, 여러분들 오늘의 꼬리잡기는 생강님이 이기셨네요. 예, 축하드립니다.
예.
너는 한파한테 감사한 줄 알아.
와.
너 내 손에 죽을 뻔했어.
예.
맞아.
<laughs>
한파가 backstep 안 했으면 네가 죽었어, 내 손에.
야, 근처에서 아빠한테 죽을
내가 막아준겨.
막아 준 게 아니라 네가 뒷걸음질 치다가
뻔했어.
아, 오늘 내 정성기가 돌아온 것 같아.
네가 대신 맞은 거.
아, 너무 기분
아,
아, 자, 오늘
좋다.
야.
이렇게 꼬리잡기 오랜만에 했는데, 아, 재밌는 게 많이 나왔어. 아, 너무 재밌어.
<laughs> 재밌는 거 많이 나왔지?
아, 이거 backstep 아니었으면 저 우승 후보 끝내버릴 수 있었는데.
저요? 아,
아,
자, 오늘
오늘 제가, 예.
있는데.
수고하신 재단이 수고하셨습니다. 디스코드로 넘어가죠, 여러분들.
얍.
네.
어딨냐, 디스코드.
여보세요.
연아야, 거기 잘 지내니?
아니,
이거
아.
아니래.
운영진이 잘했다.
자, 여러분들 오늘 이거, 네, <clears throat> 꼬리잡기 종료. 아, 루아 천재. 루아 사랑해요.
전 죄송한데, 저 죄송한데요.
루아 만세.
소드아트, 저기요, 죄송한데, 소드아트 온라인인가요?
왜요?
한 명 진짜로 죽었는데? 사라졌어.
잠깐만.
얘는 나갔어. 죽자마자 얘는.
개꿀잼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꼬리잡기 이렇게 했고요. 저희가 꼬리잡기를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네, 네.
나 없었잖아.
앞으로도요, 예, 많이 봐주시고요. 네, 예. <clears throat> 아, 만약 얘가 있었으면 얘가 다 추리해갖고 다 죽이고 나서 제 앞에 나타나서 루아 형, 이제 형만 남아서 하고 저한테 죽는 시나리오가 제일 많이 보여요. 네.
부들부들.
예, 그러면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요.
빠바.
빠이빠이.
아.